헌신짝처럼 버려진 충성, 복서의 죽음과 노동계급의 비극. 복서는 동물농장에서 가장 힘이 세고 헌신적인 일꾼이자 혁명의 이상을 순수하게 믿었던 우직한 영혼이었다. 그는 풍차가 무너지고 식량이 부족해지는 가혹한 현실 속에서도 불평 한마디 없이 내가 더 열심히 일하겠다와 나폴레옹은 항상 옳다라는 두 가지 구호만을 되뇌며 자신의 뼈와 살을 깎아 농장을 지탱했다. 하지만 그의 맹목적인 충성심은 독재 권력에게 가장 손쉬운 착취의 대상이 되었다. 나폴레옹과 지배층인 돼지들은 복서의 무지와 성실함을 이용해 자신들의 부를 축적했고, 복서가 과로로 폐가 망가져 쓰러지자 그를 철저하게 기만했다. 그들은 복서를 훌륭한 병원에서 치료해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실제로는 폐마 도축업자에게 팔아넘기는 만행을 저질렀다. 가장 비극적인 것은 복서의 몸값인 피 묻은 돈의 쓰임새였다. 돼지들은 평생을 바쳐 헌신한 복서를 판 돈으로 위스키 한 상자를 사서 밤새 잔치를 벌였다. 이는 독재 권력이 노동계급을 동지가 아닌 단물만 빨아먹고 버리는 소모품으로 여기고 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 결국 복서의 죽음은 깨어있는 비판의식이 없는 근면함은 부패한 체제를 유지시키는 도구로 전락할 뿐이며 권력은 효용가치가 다한 민중을 언제든 비정하게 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이야기의 비극성을 정점으로 끌어올렸다.